안녕하세요. 제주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몬딱뉴스의 정혜원입니다. 벌써 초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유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유월 육일 제육십칠 회 현충일인데요. 모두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추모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몬딱뉴스는 다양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번 주 해시태그입니다. 첫 번째 해시태그, 두드림입니다. 제주도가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 올 한 해 창업 기업에 대한 창업 두드림 특별 보증을 무려 삼백억 원 규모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관계자의 말 들어보시죠.
아, 창업 두드림 특별 보증은요, 창업 삼 년 이내에 제조업, 벤처기업, 도소매업 등 저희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을 받는 사십이 개 업종의 기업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창업 초기에는 자금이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용보증 지원을 통해 가지고 창업 기업들에게 경영 안정을 도모할 수 있도록 저희가 창업 두드림 특별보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증 지원 한도는요, 일반 창업인 경우에는 삼천만 원까지, 그리고 창업 교육을 이수한 우수 기업에 대해서는, 대해서는 오천 원, 오천만 원까지 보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기 간행물입니다. 제주도가 전국 최초로 신문과 잡지, 인터넷 신문 사업 등의 정기 간행물의 변경 및 등록을 보다 쉽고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온라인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방문 또는 우편 접수로만 가능했는데요. 과연 어떤 점들이 달라졌을까요?
일정 기간을 두고 주기적으로 발행되는 신문이나 잡지, 그리고 인터넷 신문 등을 정기 간행물이라고 합니다. 저희 정기 간행물 서비스는 방문과 우편 접수로 해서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전국 최초로 온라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방문하는 민원에 대한 부담감이 커 신문사업, 인터넷 신문사업, 그리고 잡지, 그 이외에 뭐 간행물들, 이런 신청, 그리고 변경, 마지막으로 폐업 신고까지 총 여덟 가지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자율주행입니다. 제주도가 이천이십이 년 국토교통부 주관 자율주행 모빌리티 서비스 사업에 제주 지역 서비스 시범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도민과 관광객 모두 체감형 서비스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자율주행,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 관계자의 말 들어보시고 또 도민들의 반응도 함께 만나보시죠.
금번 선정된 그 자율주행 모빌리티 서비스 사업은 그 국토부 과제로서 어, 올해 오월부터 내년 십이월까지 이십 개월간 총 국비 사십억 원을 투자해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어, 자율주행차 여섯 대를 제작하여서 어, 공항에서 해안도로 간 어, 관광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그리고 어, 중문관광단지 버스 정거장에서 인근 호텔이나 관광지로 이송하는 라스트 마일 서비스 사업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응답형 관광 셔틀버스를 운행함으로써 그 서귀포에서 취약한 그, 그 버스 이동권에 대해서 이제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기대되고 또 앞으로 시대적 흐름에 어, 큰 전환점이라고 생각하고 제주도가 먼저 이걸 빨리 함으로써 어, 많은 관광객 수요하는데도 어, 서비스가 더 어, 개선되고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도 분명 증가할 것 같고요. 제주도 자체 관광산업도 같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해시태그 영상 공모전입니다. 제주도의 후원으로 제주영상문화연구원에서 제주는 탐나라는 숏폼 영상 공모전을 진행 중입니다. 숏폼은 짧은 길이의 영상을 뜻하는 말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주목받고 있는 콘텐츠인데요. 제주는 탐나, 과연 어떤 공모전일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숏폼 영상이 이미 세계적인 트렌드로서 어, 많은 젊은 세대들이 즐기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제주도가 보유하고 있는 그 세계 자연이 어, 유산인 어떤 자연 환경, 육지부와 다른 제주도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음, 문화, 그리고 이런 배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생활, 이 모든 것을 주제로 해서 숏폼 영상을 공모하게 됐습니다. 그럼으로써 어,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제주도의 가치를 창출시키고자 합니다.
제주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몬딱뉴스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